라베란다 리조트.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새로 지은 호텔인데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 아, 아쿠아선 호텔. 아쿠아선 호텔 앞에 보면 여기 옥센 비치바 가는 입구가 있습니다. 어이구, 크게 져놨네. 아쿠아 그리고 저기 가면 막다른 길이고, 여기가 이제 옥센 비치바 가는 입구입니다. 청소하시네. 더덜더덜. 옥센 비치바. 옥센 비치바. 오늘은 푸꾸옥에 물속에 들어가서 수영을 좀 한번 해봐야겠네요. 갈아입을 옷도 가져왔고. <clears throat> 푸꾸옥에 온 두 번째 날, 첫째 날 밤에 와서 두 번째 날. This way leads to Oksan Beach Bar. 이미 다 돌았는데 어디 보자. 오토바이가 12대밖에 없네. 옥센 비치바. 여기가 조리하는 식당, 옥센 비치바 식당. 여기는 이제 비치바 안에 들어가는 음악도 나오고 여기까지.